가는 그런 사주가 들어있는데 조금 아직은 좀 그런 기운을 다 피워먹을 때는 아직은 아니고 한 23, 4 이때 가면 더 좋겠다.
네. 네.
근데 지금도 공부를 좀 하고 지금 학생이세요?
아, 지금 직장 다니고 있어요.
직장 다니고 있어.
예.
직장 다니면서도 공부 기운은 놓지 말아라. 그래. 공부 기운을 놓게 되면 그만큼 내가 이제 인생을 앞으로 갈 적에 조금 이제 버벅거린다든가 힘들 그런 참이 있으니까.
네. 아, 네.
나중에는 제복도 있고, 또 이다음에 장가 가면 처덕, 마누라덕도 있고, 그러겠다 이렇게 나와.
네.
그래서 누구든지 여기도 남자는 여자는 많이 따르는데, 내가 오래 가지는 않겠다고 봐야 돼.
아, 네. 네.
예, 오래 가지는 않겠다고 보니까 이게 여자가 좀 갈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조심을 하고, 지금 이제 말하는 직업이나 또 이렇게 아이디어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좀 흔들리지 말고 쭉 갔으면 좋겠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올해가 삼재가 들어서 내년이 고비네.
아, 내년이요.
내년이. 네.
내년에 군대를 가야 되나요?
내년에 군대를 가든지 후년에 가든지 어떤 내가 몸을 나라에다 맡기고 한 곳에 열중하는 것이 좋겠다.
예. 음.
그래서 당신이 이제 23, 이제 4, 5 이때 되면 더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음.
23 때가 더 좋겠네.
23대요.
그럼 군대 갔다 와서 내가 이제 내 진로 잡고 내가 갈 수 있는 길을 잡아서 목표를 향해서 뛰면 되겠네.
네.
다 사나이가 가는 길은 좀 험난할 수도 있고 어려운 길도 있지만 그런 거를 다 이렇게 차곡차곡 잘 헤칠 수가 있다.
네. 네.
운전 안 하죠?
음. 운전합니다.
지금 운전해요? 예, 좀 사고수 조금 있을 접촉사고 같은 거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세요.
예. 아, 운전 조심하고.
예.
예.
괜히 예, 기운이 안 좋으면 안 좋은 것들이 나한테 뭐 부딪힐 수 있으니까 그런 걸로 좀 해라 그래.
음. 큰 사고 날까요?
큰 사고는 없는데, 예, 그래도 걱정, 조그만 사고가 됐든 뭐 교통사고라는 건 걱정거리니까, 그런 걱정거리가 없게 좀 조심을 하라고.
아, 큰 사고는 아니에요. 예. 네. 아, 네.
그렇게 해서 가면 굉장히 나이는 어리지만 당차고 당돌한 그런 청년이다 이럴 수가 있어.
네. 네. 음.
근데 할머니가 이 집에는 정신의 할머니, 조상 할머니가 예, 잘 이렇게 항상 지켜주는 게 있네.
네. 아.
그래서 예, 이렇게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원래 부모님 한 분을 잃어야 되는 사주야. 이 사주는.
아, 예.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다면 제사가 있다면 잘 제사에 참석해서 예, 자기의 어떤 안위를 빈다든지 조상님의 어떤 그 음덕을 기린다 그러면 조상님이 나를 좀 도와주는데 힘이 더 가가게 돼.
예. 아. 꼭 제사 지내. 예, 매일 지내. 저희 그 무슨 일이 있으면 꼭 내려가서 지내거든요.
그런 거 좀 잘 챙기라.
예.
예.
산소도 벌초도 같이 가고 근처도 예.
예. 그러니까 좀 효자감은 있어. 그래도 가는 건 이제 그런 건 있으니까. 예, 공부를 좀 아이디어 쪽으로 나가고 능력 쪽으로 가는 것도 좋지만 어떤 실력을 좀 갖추면서 가면 더 안전하게 인생을 살 수 있으니까.
아, 네. 네.
그래, 그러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는 게 왜냐하면 돼지띠가 밤에 태어나서 조금 내 일을 잘 해놓고 내가 유정의 미랄까 답을 못 찾을 수 있으니까.
네. 아.
내가 기껏 해놓고 남 좋은 일 시킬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조심을 하라는 얘기지.
아. 네.
알았지?
혹시 궁금한 게요.
예.
그 연애운 쪽으로.
연애운은 많아. 또 여자도 좋아하고 우리 정지찬이가.
네.
예. 여자를 보면서 또 아이디어도 낼 수 있고 또 여자를 보면서 내가 힘을 얻어서 사는 것도 있는데 근데 오래 가지는 않겠어.
네.
아직까지는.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를 좀 한 두세 번 한 뒤에 진짜 여자를 만나는 그런 사주가 들어요.
아.
그래서 지금도 여자가 있다면 그냥 이렇게 잘 이렇게 좀 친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자를 좀 보는 게 좋겠다.
네. 네.
너는 평생 내가 데리고 살 여자다. 앞으로 내 인생에 같이 갈 그런 어떤 반려자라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
음. 아, 두 번째로 저기 가족
응. 가족관계.
예, 그 관계.
응. 가족관계는 좀 독립해서 떨어져 살았으면 좋겠어. 같이 사는 것보다.
아, 아니요, 지금 혼자 네 있습니다.
지금 같이 있어요? 떨어져 있죠. 예. 떨어져 있어야 돼. 그래야 나를 내가 잘 챙겨서 갈 수가 있어. 같이 있으면 굉장히 인정스럽고 또 굉장히 그냥 넘기는 성격이 아니거든. 다 참견을 해야 되거든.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내가 좀 힘들어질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시간과의 싸움에서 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좀 봐라 이렇게 나오는 사주.
음,
나중에 다 거두절미하고 여자를 잘 만나는 운은 들어있네.
네.
그 여자만 잘 만나면 남자는 인생 반은 건진 거다 이렇게.
아, 여자를 잘 만난다는 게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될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나를 좀 잘 보필해주고 잘 기다려주고 또 자기가 또 모든 거 해오는 거를 잘 지켜낼 수 있는 여자.
네. 아, 네. 아,
그냥 능력 있는 여자를 만나겠다.
네.
이렇게 했어. 예. 알았지?
아, 능력 있는 여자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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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카메라 좀 돌려볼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많이 많이들 오실 거예요.
많이.
네, 저희는 여기 카메라 돌리니까 정리하시면.
근데 어떻게 잘 나왔나 모르겠다.
아우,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내가 아니 점괘들은 잘 떨어지네. 말이 안 끊기는 거 보니까. 어떤 사람은 점괘 안 떨어진 사람은 말이 한마디도 안 끊겨.
음.
그래도 대체적으로 해피블로그하고 우리 청년들이 기가 좋은가 봐. 잘 됐으면 좋겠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저희 세 분 다 이제 그 사진을 보고 네, 결과를 받았는데요.
네. 네.
저희가 애초에 방송하기 전에 올해 운세, 올해 사주 중에서 가장 안 좋은 사람이 오늘 벌칙 복장을 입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서 촬영을 하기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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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가 아니라 그 다음 촬영 때 등장을 할 때 입고 등장을 해야죠.
<laughs> 입고 등장을요.
거리는
좀 재밌어 보이려고 일단 거리는 좀 언급을 했지만, 예, 좀 다소 불편하시면, 예, 그 장소에서.
네. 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쁜 쪽으로는 크게 안 나왔어요.
예.
예, 저는 그냥 간단하게는 나쁜 쪽으로는 안 나왔습니다.
제가 듣기에도 세 분 다 저 포함해서 모두 다 나쁜 쪽은 지금 웃었으니까.
그렇죠.
그 중에서 가린다면 어떤 분이 제일 안 좋을지는
네.
예.
저희 선생님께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복장을 한번 간단하게 좀 먼저 보여드릴까요?
올해. 예, 보여주세요.
네.
네.
여기 초록색.
그럼 저 복장을 보고
네.
네.
선생님께 사실 제 생일 저거 아닙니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오늘 비가 오잖아요.
예. 그렇죠.
비가 오면 밖에 시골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청개구리가 많이 웁니다.
예.
야.
개구리가 많이 울기 때문에 저희가 복장을 <laughs>
이게 저희 신인 시절 때 라디오였는데 이걸 또 보네요.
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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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 예.
저건 또 뭐죠?
저거는 우리 그 나이대 어린 분들이 많이 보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귀한 복장입니다.
아. 어.
신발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양말을 <laughs> 벗으시고 신으셔야 되거든요.
어.
예. 보시면, 예, 저희 개구리 잠옷.
네.
예.
야, 귀엽네요 이거.
예. 저희
아, 우리 그 나름 씨랑 닮았어요. 봐봐요.
진짜 닮았네.
자, 봐보세요 이거.
예.
지금 카메라 나오네, 봐봐요.
아, 제가 많이 닮았나요?
예.
아,
닮았네.
보여요?
네.
개구리
봐봐요. 예, 나름 씨랑
나름
닮았다고 많이, 예.
닮았어요.
닮았다고 엄청 크게 하더라고요.
난리 났죠 지금.
아, 근데 그 뭐 닮은 사람이 꼭 입어야 될 건 아니니까요. <laughs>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복장을 하나 준비했고요. 우리
올해 운세로만.
예.
오케이.
그 연령대가 어리신 분들이 많이 보고 있는 그 나루토라는,
이거는? 네. 아, 나루토
아.
예, 거기에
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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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알고 계세요? 그 연령대가 어린 분들이 보면 알 수
예.
마포 나루역
있는, 예.
네, 나루토, 마포
옆에, 예, 그
아,
나루토.
나루토, 예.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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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복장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야, 이거 우리가 손해인데요, 이거.
그죠?
예.
<laughs> 안 걸리면 되는 거니까요.
<laughs>
예, 저는 뭐 크게 안 좋은 쪽으로 나온 건 없으니까요.
예.
우리 선생님께 한번 저희가 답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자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잠시 선생님, 예, 예, 선생님, 예,
선생님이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누가 제일
올해
올해,
올해, 올해.
올해 운으로 볼 때는
예, 여기 와주셔서, 예.
남은 거, 올해 남은 거. 네, 네, 선생님.
올해 운으로 볼 때는 우리 저기 제일 운이 조금 떨어지거든.
제가
그러니까 올해만 조금 조심해.
<laughs> 아,
내년 조금 좋아지는 때가 오니까.
내년부터요?
예, 아, 예, 아,
예. 우선 올해는, 예, 예, 예,
올해만 조금 이게 지금 전환점이야.
예, 아,
예,
지금 뭔가 이렇게 바뀌는
예,
아, 우리 윤진영 씨가,
그런 기운에 있는 사람.
예.
아,
이제 요게 바뀌고 이제 자기 정착을 하면 아주 이제 디테일하게 자기 인생을 사는
아,
아,
그 이제 지금 전환점.
우리 홍대 위치한 또 라휘 사주 카페에서 정확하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사주 카페에서. <laughs> 아,
올해는 우리 윤진영 씨가, 예,
제가 웃긴 게 지금 우리 선생님께서
예, 네.
예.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미
<laughs>
<laughs> 예, 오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저쪽에서 답을 결정하고 오셨어요. 지금 걸어오시면 거의 뭐 도착이 아니시고 오시면서 저 안쪽에
<laughs> 예.
어.
쌤, 한 명 더 뽑아야 되는데요.
어?
저 말고 한 명 더.
한 명 더?
예.
옷이 두 개니까.
예.
아, 한 명 더?
누가 봐, 그만 봐.
그만.
그만 바꿔요?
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그러면 진영 씨만, 예.
<laughs> 진영 씨만. 예.
그럼
<laughs>
뭐, 예.
둘 중에 제가 좀 이따가 마음에 드는 의상으로, 예, 여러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의상으로
예.
네.
예.
착용을 해서 다음 코스가 저희 한정식 집이죠.
예, 맞습니다.
네, 한정식 집에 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봐주시느라 <laughs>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희 오늘 홍대에 있는 사주 카페, 우리 라휘 사주 카페에서 우리 저희 선생님과 예, 되게 예리하게 이렇게 찍어주시더라고요.
네. 라휘, 라휘. 잘 보시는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괜히 방송 이렇게 많이 나오신 분들이 아니에요.
그렇죠.
음.
하지만 여러분 이런 거는 좋은 거는 잘 받아들이고요.
음.
나쁜 점은 약간 좀 조심을 하라.
네.
그런 뜻이기 때문에 예, 어디까지나 재미로 즐겁게 보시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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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개구리야.
저희가 다음 방송을 또 보시려면 저희가 꼭 즐겨찾기를 눌러주셔야지만 저희 방송이 켜졌을 때
네네네. 그렇죠.
음.
제 시간에 맞춰서 오실 수가 있어요. 저희 지금 가야 되는데 이제 끝까지 오신 분들 정말 죄송하잖아요.
네,
예.
예.
죄송해요.
몇 시에 하는지도 말씀드려야죠.
그렇죠.
다음 방송.
저희는 4시에 저희 한정식 집에서 다음 촬영을 이어갈 예정이고요.
네. 네.
저희 방송 4시에 어이구 4시 딱 지켜서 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렇죠.
즐겨찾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예, 추천과 네, 즐겨찾기 한
절차, 절차.
질찬.
번씩만.
네.
<laughs> 잘 아시네요 이제.
네.
<laughs> 즐겨찾기 꼭 좀.
있어 그런 게? 진짜?
예, 질찾.
예, 모르 처음 만들어서.
예.
저는 일단 뭐 다 줄이고 봅니다.
아, 예.
<laughs>
질찬.
맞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세요 원래 보통.
네네.
예.
아, 진짜요?
네, 맞아요.
어.
질찾 해주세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오.
질찾 해주세요라고.
음.
예, 저희 전문 용어로 그렇게 사용하시는데 방송 한번 해보시는 것도.
<laughs>
<laughs> 예.
방송을 13년 동안 하고 있는데.
<laughs> 아, 예. 오신 분들 정말 감사했고요.
네.
저희 즐겨찾기 꼭 해주셔야지 네, 이제 방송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이만 이따가 4시에 다시 방송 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라이 많이 찾아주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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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셔야 됩니다.
아. 하필 제 형이.